도착. 아, 추워. 오랜만이다.
지금 어떤 거 붙이세요?
큰 거 두 개요.
한 분이 안 나오셔서 혹시 카카오톡으로 뭐 오신 거?
간첩이랑 여행 출발.
이유는 모름.
보안상 이유가 있대. 도대체 무슨 중차대한 일을 저지르고 미국으로 도망가시는지.
여기도 waiting, 저기도 waiting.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인의 마음을 버려야 한다고 생각.
라운지 기다리 중. 너무 배가 고픕니다.
Avian influenza and African swine fever.
드디어. 자, 우리의 신혼여행을 위하여.
예.
라면에 맥주 먹고 싶어. 기분이 좋았는데 기분이 갑자기 안 좋아졌어요.
왜요? 나? 왜?
이제 비행기 탑니다. 하와이로 go go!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와, 하와이 날씨 좋아.
하와이 도착,
이심 이슈 때문에 약간 우울했지만 해결.
내가 해결함.
오빠가 도와줘. 엄청 큰 차 타고 이동할 거예요. 지금 제주도 느낌스가 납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절대 싸우지 마십시오.
<laughs> 싸우지 말자.
즐기면서 있다가 가기에는 짧은 시간이에요. 그래서 싸우지 마시고.
예! <laughs> 진짜 도와줘! 어, 뜨거워! 날씨 미쳤다. 이분이 통일을 시킨 사람, 하와이의 8개의 섬을. 이름이?
하메.
카메, 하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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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메.
프런트 데스크.
<laughs> 20개.
하이라떼 두 잔이랑 추천해주시는 샌드위치 하나 구입.
에이미 영어 이름 물어봐서 에이미라 했어. 엄청 귀엽게 생긴 직원이 추천해준 건데. 맛있다.
응.
근데 여기에 단점.
물이 튀어.
거의 지금 워터파크야. 되게 짭조름한 맛있어.
저거 뭐야?
지금 짐 맡길 곳을 못 찾아가지고 떠돌이처럼 계속 짐을 들고 다니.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짐을 맡기는 곳. 와, 짐 맡기고 바로 앞 와이키키로 이동. 와, 하와이라니. 아직도 안 믿김.
보면은 찍어야 하는 곳 바로 이 사람이야.
이 사람이 왜 유명하다 했는데 까먹었어. 그러니까 그 해수욕장 냄새.
여기 해수욕장이니까 그거는 엄청 맞긴 하지.
<laughs> 티야? 하와이에서의 크리스마스.
하와이안 캐주얼 들어가 볼게요.
이런 거 조그만 게 두 개에 34달러? 왜 이렇게 비싸? 얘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얘 포인트는 뒤에 K-팝 데몬 헌터스의 이 위력.
근처에 라면도 있다.
몇 시였어 아까? 과연 이게 3층인지 32층인지. 대박.
우와, 우리 집 여기 와 있다.
들어갔나?
오, 오빠. 진짜 깔끔하고 예쁜데?
오, 미쳤다! 오빠! 와, 씨.
아, 진짜 오션뷰 미쳤다리.
숙소가 진짜 미쳤어요.
아, 낭만적인 도시야. 이건 정말 실제로 와서 봐야 돼. 하늘이 보라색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잡히지가 않아. 야경도 멋있는 하와이. 와.
Can you order?
Nero frutte di mare, and then we're gonna do the porcini risotto.
Yeah.
Got it.
맛은 어때요?
맛있어.
Are we enjoying?
Yeah.
It's nice.
Nice.
Good. On the top.
Yeah, thank you.
Very nice. You're welcome.
앞으로의 하와이의 일정에 행복이 깃들길.
줄이 적을 때 한번 먹어보자. 내일 아침 샀어요.
How I can use the electric kettle?
그냥 밥에 스팸 먹는 느낌인데? 왜 안 가져다 주는 거야? 이 정도면 그냥 가져오는 게 더 빠르겠다.
여러분 오늘 하와이 여행 오셔서 가장 안전하고 재미있게 멋진 추억 저희 함께하는 배 오션타가 책임지겠습니다. 여기 둥둥 떠있는 쟤네들 거북이 아니고 사람이에요. 자, 왼쪽에 공항장에는 있으면 나한테 전주에서 얘기해주세요. 오늘 좀 인원이 많이 없어서 찍으시는 분들 아마 많이 찍어드릴 거예요. 나 오늘 스노클 처음 해본다. 오, 이 처음 하는 스노클링은 강원도 앞바다가 아니고 니가가라 하와이에서 처음 하시는 거예요. 자, 봐봐.
우와!
안에. 자, 문질러, 문질러.
아.
하나, 둘, 쭉. 내밀기, 내밀기. 하나, 둘, 쭉, 쭉.
아, 오빠! 아, 하지 마! 아니, 이거 스노클링을 나 잘 못 쓰겠어. 오빠 힘들면 저거 잡아. 물고기 있어, 지금. 아, 엄청 크네, 물고기 밑에 되게 많아. 오빠 날 누르면 어떡해.
여러분 여기 올라오니까 여기 주목하세요. 뒤로 여러분.
거북이 눈 아이 컨택해서 진짜 행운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오케이, 여기도 한마디 해봐. 아, 야, 뭐가 힘들어, 야.
물 너무 많이 먹.
왜 물을 왜 먹어? 본인이 한번 찍어볼게. 내가 살짝 눌러줄게.
진짜요?
숨 참아.
알았어.
아이고. 자, 하나, 둘. 이발 끼고 하는 거야. 이거만 빼고 이발 끼고. 이렇게 서봐. 코만 막아. 코만 막아. 최대한 멀리 일자 그대로 하나, 둘, 셋. 와우. 어때요? 야, 수영 너무 잘하는데?
아니 여기 배 진짜 아내가 멀미가 할만하네.
하나, 둘, 셋. 영상으로 해주세요. 영상으로.
영상으로 하고 있어요.
자, 카메라 봐봐. 앞에 보고 허리랑 엉덩이를 수직으로 이렇게 벌떡 일어설게요. 밑에 보면 안 돼요. 여기 카메라 보고. 그렇죠. 알로하 해볼게요. 알로하 팔 쭉 뻗어요. 그렇죠. 허리 펴고 팔 벌쭉 길게 알로하. 하늘도 보고. 여기 앞에 봤을 크게 하트하라니까 일부러 안 는데요. 하트하라니까 일부러 안 는 거 아니죠? 야, 우리 아까 아내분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세요?
강원도 앞바다인 줄 알아.
에?
아니에요?
너무 툭 던진 거 아니에요?
자, 이게 가능했던 거 바로 한국 사람이 배를 태워줘서 여러분한테 이렇게 한국적인 서비스.
아, 그래도 우리 허니문인데 다시 한 번 더! 누구요, 누구? 누구요? 저요? 누가? 아, 됐어요. 고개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여기 봐요. 고개 올려요.
면허하고 똑같아요.
저기 여기 봐요.
그러니까 이 면허를
여기 고개 이렇게 올려요. 고개 올려요. 그렇죠.
6년 전에 거야.
아니, 엉덩이 다시 내려요. 그렇죠. 허리 펴. 다시 엉덩이.
그래서
자, 오케이. 다시 저기요. 처음부터 다시. 그렇죠. 그 상태에서 자, 저 봐요. 고개 앞에 두시고 이렇게 해서 벌떡.
화이팅!
그렇죠. 여기 봐요. 알로하. <laughs> 다시 벌떡 알로하. 일어서서 바로 알로하 해볼게요. 포즈 멋있게. 알로하! 이렇게. 그렇죠. 하트 하트. 오, 멋있게 다이빙. 까비. 앉아 앉아.
하겠습니다. 함께했던 배 오션타였습니다. Mahalo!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셔야 돼요.